육 세고요. 여아예요. 내지 일 회. 기획사에서 처음 전화 왔을 때 저희 아이랑 이미 딱 맞는 건이 있다고, 이건 픽스해준다고 했는데 내지 촬영이었나봐요. 잡지 끝에 예닌꽃명 한 컷 있는 걸까요? 지방이라 주말마다 수업이 부담스러운데 계약할 때 갈 필요 없고 유튜브 강의로 수업 대체한다고 해서 다행인가 싶었거든요. 대표님 유튜브 한 바퀴 돌아보고 너무 속이 상해요.
슈슈한테 물어봐.
근데 언니, 이거는 픽스가 날 수 있는 거는요, 엔터에서 결정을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어요. 엔터에서 이건 진짜 백 퍼센트 픽스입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건 엔터에서 만든 거야. 어머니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. 어머니가 피디야. 피디인데 어떤 엔터에서 와서 얘는 꼭 써주십시오 라고 하면 그 피디가 꼭 걔를 써야 될 이유가 뭐가 있지? 그리고 인터넷 강의라는 게 있잖아요. 바이올린이나 피아노나 인터넷으로 가르친다고 하면 어머니 그거 가르칠 거예요? 배울 수는 있겠지. 댄스도 왜 그냥 유튜브만 보고 배우는 애도 있지만 직접 눈 보고 가르쳐야 되는 거잖아요. 나는 솔직히 예체능을 유튜브로 배우고 있는 거는 잘 안 되더라고. 근데 되는 애들도 있어. 하기는 하는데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 근데 나 같은 사람이 거의 보통 사람이지 않아요? 근데 이제 문법적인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또 그렇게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. 근데 이거는 동작이랑 뭐 이런 걸 해야 되잖아요. 어머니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편하고 내가 유리한 거를 선택한 거라고 나는 생각해. 아, 왜냐면 어머니는 유튜브를 강의로 수업을 대체한다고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대잖아. 나는 유튜브 강의를 한다라고 하면 난 그 회사를 더 의심할 것 같거든. 나는 그래요. 왜냐면 이거는 예체능이잖아. 선생님이 이 아이의 한 명 한 명에 대한 부분들을 다 틀리게 가리킬 수 있는 부분들이잖아요. 거기다가 사람의 감정이 실려있는 부분들이잖아. 다섯 살인 아이한테 자기가 느껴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것을 계속 가르쳐야 되는 게 연기잖아요. 난 동생이 없는데 동생이 있다고 하는 대사를 해줘야 돼, 해야 되는 거고. 근데 어머니들이 자꾸 자칫 잘못해서 막 대사만 계속 읊어대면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 영상들을 보고 있잖아요. 그러면 진짜 답답할 때가 많거든요. 다섯 살이면 이 정도면 됐지 뭐. 이게 엄마들이 어, 생각하는 그 느낌이 그대로 그 영상에 담겨있는 애들이 되게 많아. 근데 다섯 살인데도 되게 잘하는 애들은 되게 잘해요. 근데 막 엄마들이 엄마 밥은 왜 안 주고 그래? 난 저기 반찬 싫단 말이야. 음, 아, 막 이러고 있는데 그거 찍어서 나한테 보내. 대사는 했거든. 근데 그거를 유튜브로 강의를 한다고? 아무튼 어머니, 내가 봤을 때 어머니는 소속사를 선택을 하신 거고요. 딱 맞는 건이라고 하는 거는 어머니한테 딱 맞는 건이 아니고 어머니가 딱 돈을 주게 생긴 거야. 그냥 돈을 줬잖아. 이 아이가 얼마나 잘해낼지는 이제 아이와 어머니의 몫이다. 왜냐면 잘해내면서 거기도 누군가가 픽스가 되고 영화를 찍고 드라마를 찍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부터는 어머니와 아이의 몫이다. 소속사의 몫은 이제 없다. 왜냐? 그 소속사도 그런 권한은 없어요. 근데 이것도 어머니 아이 한번 찍게 했잖아. 그러면 돈 주는 다른 아이들 또 찍게 할 거야. 근데 순번이 안 돌아올 수 있겠지.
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제 얘기는 어떠셨나요?
구독, 좋아요 꾹꾹.